皆さん 꽁꽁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가나쌤입니다. 일본 단어 설명 동사 JLPT N5급 단어 歩く에 대한 설명 드리겠습니다. N5니까 기초의 기초. 그리고 여러분께 이렇게 보여드리는 사진 보시면 歩く란 단어 금방 연상이 되시죠. 이렇게 사진만 봐도 단어의 뜻을 알 수 있는 그런 사진들을 최우선으로 여러분에게 찾아서 제공을 해드리지만 또 추상적인 의미, 또 이 단어가 들어간 일본의 좋은 글들, 또 일본의 인터넷이나 SNS에서 일본인들이 이 단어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좋은 예문들을 같이 설명을 드리고요. 동사다 보니까 동사의 활용 15가지 다 설명을 드리고 일본 한자와 왼쪽이 일본 한자예요. 또 그거에 맞는 우리나라 한자도 같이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립니다. 이 한자가 들어간 음독 한자, 歩く란 단어는 뜻 한자예요. 일본에. 그래서 그것을 이제 보통 훈독 한자, 훈요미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 온요미, 음으로 읽는 단어, 음독 한자에 대한 설명도 같이 드립니다. 이제 내용 들어가서 하나하나씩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첫 번째 사진, 20名限定歩くだけで簡単に身体の機能改善を行える体づくりへと導く美姿勢正しいウォーキング講座を2019年7月21日に開催。 강좌를 소개하는 보통 이제 팜플릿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죠. 운동하는 젊은 여성의 사진은 보여주면서 요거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설명하는 문구가 되겠습니다. 20명 한정, 걷는 것만으로 간단하게 신체의 기능 개선을 할 수 있는 行う의 가능 활용, 行える 행하다 하다라는 뜻의 行う가 行える 할 수 있는 体づくり, 身体라고도 읽기도 합니다. 이렇게 같은 한자인데 요것을 体라고도 일본인들은 읽기도 해요. 그래서 体づくり 그러면은 몸 만들기가 되겠습니다. へと 몸 만들기로 導く 인도하는 美姿勢 아름다운 자세. 그 다음에 正しい 바른 워킹, 워킹을 일본에서의 가타카나 표기는 ウォーキング라고 합니다.
차이가, 발음의 차이가 현격히 다름을 눈치채실 수 있겠죠. 워킹을 ウォーキング라고 합니다. 강좌를 講座, 그러니까 바른 워킹, 바른 걷기 강좌가 되겠죠. 2019년 7월 21일에 개최한다. 지금 이걸 녹화하고 있는 2020년 12월이지만 歩く라는 단어와 가장 잘 어울리는 연상이 가능한 사진을 찾다 보니까 이게 첫 번째 사진이 되었습니다. 자, 歩く에 대한 좀 더 자세한 설명할게요. 5단 활용 자동사예요. 걷다, 산책하다, 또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무엇 무엇 하다, 보내다, 지내다 란 뜻이 있어요. 歩く 말고도 이 같은 한자인데 오꾸리가나가 오꾸리가나 뭐냐고요? 이 한자를 읽는데 발음이 아유무, 여기는 아루꾸, 삼음절어이지만 오꾸리가나는 이 한자 옆에 오른쪽에 나와 있는 히라가나를 오꾸리가나라고 합니다. 이 한자의 발음은 아유무라고 하지만 아유는 요미가나, 이 한자를 읽는 히라가나란 뜻이에요. 아유 한자에 감춰진 요 글자까지 완벽하게 읽을 수 있어야 된다. 오꾸리가나의 차이로 여기서는 오꾸리가나가 꾸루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아르꾸라고 읽어야 되고, 아유무 오꾸리가나가 무로 나와 있을 때는 아유무라고 읽어야 됩니다. 이 아유무는 JLPT N1급 단어 5단 활용 자동사 걷다, 전진하다. 또 여기에 이제 추가되는 게 아유무를 따로 설명을 동영상을 그러니까 PDF 편집해가지고 녹화를 할 예정입니다만 맛배기로 조금 말씀드리면 이 인생을 영위하다, 이 인생을 살다 라는 의미로도 사용이 됩니다. 자, 한자 걸음보자예요. 걸음보자, 걸음, 걸음걸이, 보, 거리의 한 단위예요. 그 다음에 행위, 운수, 시운, 보병, 처하다, 나루터, 걷다, 걸어가다, 뒤따르다, 천문을 재다, 헤아리다 란 뜻으로 이 한자어가 우리나라에서는 사용이 됩니다. 주로 명사, 동사로 사용이 된다라는 걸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각기준이라 함은 우리나라의 필순, 획순을 말합니다. 앞에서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일본 한자와 우리나라 한자가 다릅니다. 먼저 일본 한자에 대한 설명할게요. 초등학교 2학년, 小学校 2年生, 예, 초등학교 2학년 때 배우고 칸지겐 때 한자 검정시험 9級 9급에 해당되고, 예, 초등학교 때 배우는 한자를 교육간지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는 한자 조요간지라고 합니다. 이 일본에서의 한자에 대한 설명, 우리나라 한자의 설명, 그칠지변의 총획이 7획입니다. 걸음보자는 똑같아요. 자, 먼저 일본 한자 쓰는 순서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입니다. 다떼각기라 하면 세로쓰기. 그러니까 세로쓰기는 중심에 써야 되고, 그 다음에 右上がりに少しそらす. 예. 오른쪽으로 올라가게 쓰고, 자, 약간 휘게 써야 된다. 이 가로획을. 그 다음에 이렇게 동그라미 표시된 것은 띄어 써야 된다. 그러니까 요런 점선이 실제로 요 글씨 쓰는 거에 존재하지 않지만 가상으로 존재한다 생각하고 약간 그거에 맞춰서 요 획의 시작 부분보다는 약간 비워서 띄어쓰기를 해야 된다라는 걸 염두에 두시고요. 자, 우리나라 한자 보시겠습니다. 획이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넷, 다섯, 여섯, 일곱. 총획 7획. 자, 다음은 사진 설명. 歩くの画像라고 나옵니다. 걷는 모습, 걷는 모습, 사진, 뭐 화상이라는 게 写真이라는 단어가 따로 있긴 합니다만, 죄송합니다. 버퍼링 때문에 다시 입력할게요. 写真. 그 다음에 画像가 있고요. 動画가 있어요. 우리는 이것을 동영상이라고 얘기하는데 일본에서는 동화라고 써. 움직이는 그림. 예, 이것을 우리나라에서는 동영상, 일본에서는 動画. 画像는 이렇게 사진처럼 이렇게 한 컷의 그림, 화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歩くように打つ, 걷듯이 치다. 골프의 한 연습 내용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일본 사전 설명해 드릴게요. 人や動物が普通の足取りで体を前方に移動させる歩行する歩む. 人나 사람이나 동물이 보통의 걸음걸이로 몸을 앞쪽으로 이동시키다 란 뜻이에요. 즉 걷다란 뜻이죠.